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울증 치료에서 내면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내면의 힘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우리의 고유한 능력입니다. 이는 각자의 독특한 경험과 관련된 심리적 자원으로 감정 조절, 스트레스 관리, 자기 효능감 등을 포함합니다. 이 힘은 우리에게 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게 하며 우울증 치료에 있어 꼭 필요합니다. 우울증 치료에서 내면의 힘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. 우선 내면의 힘은 개인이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게 하고 약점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로 인해 자신감을 높이고 희망을 지속하고 스트레스 상황에서 회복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면의 힘은 자기인식과 성장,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주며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도 기여합니다. 그러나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과정에서 문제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. 첫째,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이 어려울 수 있으며 이럴 때는 일기를 쓰는 등 자기 성찰을 통해 진정한 감정을 탐색해야 합니다. 둘째, 자신의 가치를 찾기 위한 고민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지만 이는 개인의 정체성을 형성하므로 지속적으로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. 셋째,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으며 친구나 가족에게 조언을 구하고 과거의 성취를 돌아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과정에서 실패의 두려움이 생길 수 있는데 작은 성공을 기록하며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사회적 지지망을 구축하는 것이 어렵다면 초기에는 소규모의 관계에서 시작해 점진적으로 넓혀나가야 합니다. 이제 큐 앤 에이 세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첫 질문, 내면의 힘을 발견하기 위한 첫 단계는 무엇인가요? 답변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일기를 통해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 질문은 왜 자기 가치에 대한 이해가 중요한가요? 이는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 질문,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는 방법은 친구나 가족에게 물어보거나 과거의 성공 경험을 떠올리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 질문은 문제 해결 능력을 어떻게 키울 수 있나요? 문제를 정의하고 가능한 해결 방법을 분석하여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회적 지지망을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까요? 상대방과의 관계를 쌓고 지지그룹이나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적극적으로 소통해야 합니다. 결론적으로 우울증 극복의 열쇠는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. 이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내하며 희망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으로 자기 성찰을 통해 얻어지는 것입니다. 내면의 힘을 발견함으로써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많은 분들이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